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부산 강서구 에코델타시티에 새로운 변화가 찾아옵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이 본격 추진되면서 지역 경제와 유통시장에 미칠 영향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현대백화점이 7천억 원을 투자해 건립하는 이번 프로젝트. 어떤 모습으로 완성될지, 그리고 부산 상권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일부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어떤 규모로 조성되나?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부산 강서점은 어떤 모습일까요? 부지 면적 86,015이, 지하 1층 지상 4층 규모로 건립. 현대 아울렛 중 역대 최대 규모. 강서구는 이번 프로젝트를 빠르게 추진하기 위해 단 2주 만에 건축 허가를 승인했습니다. 보통 2달 이상 걸리는 절차를 대폭 단축한 배경에는 침체한 지역 건설업을 활성화하고 부족한 상업시설을 빠르게 확충하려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부산에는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2부 부산 국내 3대 프리미엄 아울렛 시대 개막. 현대백화점이 부산 강서구에 진출하면서 롯데, 신세계, 현대 3대 프리미엄 아울렛이 모두 부산에 모이게 됩니다. 현재 부산에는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동부산점, 신세계 프리미엄 아울렛 김해점, 그리고 곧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강서점까지 등장하면서 소비자들은 더욱 다양한 쇼핑 경험을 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 현대백화점은 단순한 아울렛이 아니라 미래형 리테일 플랫폼을 선보이겠다고 밝혔는데요. 최신 트렌드에 맞춘 공간 구성과 기술이 접목될 것으로 보입니다. 3부 지역 경제에 미치는 영향 기대 효과는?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이 강서구에 들어서면 지역 경제에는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1. 일자리 창출 and 지역 경제 활성화. 7천억 원이 투자되는 만큼 수천 개의 일자리가 창출될 전망입니다. 매장 운영, 물류, 시설 관리, 서비스 직종 등 다양한 고용 효과가 예상됩니다. 2. 강서구 상권 활성화 and 부동산 가치 상승. 상업시설이 부족했던 강서구 지역은 아울렛 입점으로 인한 유동 인구 증가와 함께 인근 상권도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3. 커넥트 현대와의 시너지 효과. 현대백화점은 최근 부산 범일동에서 커넥트 현대를 오픈했죠. 이번 프리미엄 아울렛과 연계해 부산 지역 소비자들을 더욱 적극적으로 공략할 예정입니다. 이처럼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의 등장은 부산 경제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4부 부산 소비자들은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 그렇다면 부산 소비자들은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 1. 오픈 초반 할인 프로모션 적극 활용. 대형 아울렛 오픈 시 최대 8,090% 할인 행사가 진행될 가능성이 큽니다. 명품, 스포츠 브랜드, 생활용품 등 다양한 카테고리를 저렴하게 구매할 기회. 2. VIP 멤버십 가입으로 추가 혜택 누리기.
현대백화점의 멤버십 프로그램을 활용하면 적립 and 추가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3. 인근 상권과 연계한 쇼핑 여행 코스 계획. 에코델타시티는 친환경 도시로 조성되고 있어 가족 단위 방문객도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울렛 쇼핑과 함께 에코델타시티 내 공원, 카페, 문화시설을 함께 즐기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부산 강서구 새로운 유통 중심지로 도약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이 2027년 개장을 목표로 빠르게 진행되고 있으며 이로 인해 부산 경제와 상권이 더욱 활성화될 전망입니다. 구독 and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최신 경제 뉴스와 쇼핑 정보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